아직도 노트북은 비쌀수록 좋은 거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우리한테 필요한 건 되게 단순하잖아요. 인터넷 좀 하고 영상 보고 문서 만들고. 그런데 아직도 몇백만 원짜리 노트북을 사고 싶다면 이젠 생각을 조금 바꿔봐도 좋을 때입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 오십만 원이라는 가성비 금액에 진짜 필요한 건 다 들어있습니다. 라이젠 파이브 칠천 시리즈에 십오 점 육 인치의 대화면, 그리고 십육 기가 램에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까지 이 모든 걸 다 갖추고도 가격이 대박이죠? 필요한 건 다 있는 딱 실속 있는 노트북. 베스트셀러 제품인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십이 퍼센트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바로 일상에 딱 맞춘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갖춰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스마트한 노트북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가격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금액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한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는 현재 와우 할인을 무려 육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까지 만 육천칠백칠십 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오십사만 이천이백삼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육십만 원대도 완전 가성비 금액인데 무려 앞자리가 한 번 더 바뀐 오십만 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다신 없을 이런 역대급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는 어떤 제품일까요? 이 노트북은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칠오삼공유 프로세서를 탑재해 일상적인 작업은 물론 여러가지 업무를 동시에 처리하는 멀티태스킹까지도 문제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육 코어 십이 스레드 구조 덕분에 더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해 업무 속도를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게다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빠른 에스에스디와 넉넉한 십육 기가 램이 결합되어 있어 부팅부터 프로그램 실행, 파일 저장까지 모든 과정이 기다림 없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제는 느린 로딩에 답답해할 필요 없이 바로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경험을 누려보세요. 십오 점 육 인치의 넉넉한 풀에이치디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는 생생하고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삼백 니트 밝기의 anti-glare 처리가 더해져 장시간 화면을 바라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해주어 편안한 사용이 가능하죠. 넓은 화면에도 무게는 단 일 점 칠 킬로그램에 불과해 이동이나 출퇴근 시에도 부담 없이 가방에 쏙 넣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동이 잦은 학생이나 직장인들에게 특히 안성맞춤 노트북이죠. 배터리 걱정도 필요 없습니다. 사십칠 와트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하루 종일 외부에서 사용해도 부족함이 없으며 유에스비-C 타입 고속 충전 기능까지 지원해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큰 화면이 필요하면서도 휴대성과 부족함 없는 배터리 사용 시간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 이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실용성과 가성비를 모두 챙긴 스마트한 노트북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가성비에 성능까지 챙긴 일상에 꼭 맞는 스마트한 노트북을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보기를 클릭하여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